2025 LCK 챌린저스 리그 킥오프 경기죠. 그룹 배틀 마지막 주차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호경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첫 번째 경기 DN 프릭스와 Gen.G Global Academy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DN 프릭스가 2대 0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단독 POG 선수 Pungyeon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오늘 또 값진 2대 0 승리를 가져가게 되셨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저희가 그 플레이오프 1라운드를 두고 경쟁을 벌이게 됐는데 이 1승 정말 중요한 1승인 것 같아서 일단 이겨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 POG가 너무나도 값진 게 오늘 단독 POG로서 이제 POG 포인트 300점으로 1위에 올라섰습니다. 소감 어떠신가요?
사실 POG 1등이 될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1등이라는 자리가 돼서 기분이 좋고요. 그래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사실 지난 경기 한화 상대로 했던 경기에 또 아쉬운 패배가 있었습니다. 그 경기 후에는 좀 팀원들끼리 어떤 얘기를 주고받으셨을까요?
한화전 때는 일단 연습 경기 때 나왔던 실수들이 나와서 졌던 것 같아서 일단은 그 다음 경기는 일단 그걸 보완하자라는 쪽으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깔끔한 2대0 승리를 가져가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좀 보면은 다음 경기기는 하지만 이제 마지막 OK저축은행 브리온이 좀 잡아준다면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거든요. 상대 그룹이기는 하지만 또 OK저축은행 브리온에게 또 한마디 간략하게 해주실까요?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상대 그룹이지만 이제 또 개인 플레이니까 또 파이팅 해서 응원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 1세트 얘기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1세트 Pungyeon 선수의 오로라를 보고 상대가 미드 블라디미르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이때 팀원들 또 코치님들과 좀 어떤 얘기를 주고받으셨을까요?
일단은 오로라 상대로 미드 블라디가 연구돼 있다는 거는 솔직히 알고 있었는데 일단 대회 때 처음 만나봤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좀 나와서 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좀 당황하진 않으셨나요?
연습 경기 때 가끔씩 나와가지고 당황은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상대로 너무나도 멋진 플레이를 보여준 게요. 초반에 또 솔킬이 있었잖아요. 블라디 상대로 6렙을 찍자마자 이 또 플을 쓰면서 솔킬을 따냈습니다.
네. 네.
이때는 좀 솔킬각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때 블라디 W 웅덩이 스킬이 빠져서 그래서 제가 궁을 쓰면서 따라가면은 잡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저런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gasps> 맞아요. 이때 플까지 써가면서 또 멋지게 솔킬까지 따내셨고요.
네.
자, 그리고 1세트 보면은 전반적으로 디엔프릭스가 스노우볼을 잘 굴리기는 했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요.
네.
끝까지 모르는데 이제 한 바론쯤에 바론 먹고 좀 킬을 만들어내면서 팀원들끼리 어느 정도 승리를 예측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때 좀 팀원들이 찢어져서 바론 먹고 킬 내고 했거든요.
네.
어떤 콜 주고받으셨나요?
이때 일단은 저희가 바론을 치자는 콜이 나와서 제가 일단 상대 정글인 바이를 견제하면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 저 플레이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잡아내면서 바론까지 먹고 kill까지 만들어내면서 좀 확실히 좀 주도권을 가져왔다. 그리고 또 승리까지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자, 2세트도 되게 치열했어요. 2세트 같은 경우 보면은 일단 ban pick 보면 디엔프릭스 같은 경우에는 좀 사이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ban pick을 가지고 나왔고 상대팀 같은 경우에는 좀 한타에 강한 이런 ban pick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좀 이런 한타나 좀 한타가 강한 ban pick을 들고 나왔는데 2세트 ban pick에 대해서는 좀 팀원들끼리 어떤 얘기를 주고받으셨을까요?
일단은 뭔가 2세트 때는 좀 상대가 좀 세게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좀 팀원들끼리 얘기를 하면서 제가 5pick으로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또 이 mid, 이 초반에는 사실 좀 상대가 주도권을 가져가나 싶었습니다.
네.
근데 mid 주도권을 가져간 또 한타가 있었죠. mid dive 한타에서 또 4명을 잡으면서 확실히 좀 mid 주도권까지 가져가게 된 것 같은데요.
네.
이때 또 Pungyeon 선수가 triple kill까지 만들었는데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네. 이때 그 상대가 mid를 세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옆쪽으로 가서 일단 궁 각을 봤던 것 같습니다. 이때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또 확실히 mid에서 4명까지 잡아내면서 mid 주도권까지 가져가게 됐습니다. 오늘 1, 2세트 오로라 그리고 요네로 정말 멋진 활약 보여주셨는데 자, 이제는 play-in 혹은 플레이오프에 임하는 각오도 들어보고 싶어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근데 솔직히 사실 플레이오프에서 시작하든 play-in에서 시작하든 어차피 다 이겨야 우승을 하기 때문에 일단 어디서 시작하든 솔직히 상관이 없고 일단 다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또 남은 경기 또 다 이겨서 우승까지 해보겠다. 이렇게 또 각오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낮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또 많은 팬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세요. 팬분들에게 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경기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 경기 이겨서 좀 보답해야 되는 거고 다음 경기도 꼭 이겨서 팬분들한테 좀 좋은 기억으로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앞으로 경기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엔프릭스의 Pungyeon 선수 만나봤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그룹 배틀의 마지막 경기죠. BNK 피어엑스 유스와 OK저축은행 브니올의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